아, 이거 목소리 없애는 법 좀 배워야겠다. 오.
뭘로 녹화하세요?
4, 4, 4.
OBS로 녹화하세요?
저 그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그거.
음, 그건 제가 잘 모르겠네.
글카에서 글카하면 주는 거. OBS도 할 줄 알긴 하는데 이건 뭔가 좀 까다롭더라고요.
OBS 겁나 편하지 않아요?
제가 지포스만 써봐서 그런 것 같아요.
음, 언제 올려야 되나요?
5입니다. 5.
지금요. 지금 올릴게요.
이제 올리면 됩니다.
오케이.
가자 가자. 오, 조심 조심. 분홍 걸어주시고.
네, 걸었어요.
오, 오늘 좀 잘 까는데요 우리?
오, 그럴까요? 센데요?
풀도핑 정말 정확한 뭐지? 타이밍과.
Fountain 없어졌다.
프리드가 딱 맞았구나.
네.
바로 나옵니다. 나 죽었다. 어, 살았네? 어떻게 걸었지?
프레이 5초.
암흑인분들 말씀하세요.
오케이, 끝났습니다.
반피 껐는데 우리?
오, 이거 오늘은 생존 클리어 하나?
각이다, 각이다.
가자 가자.
저 곧 암흑.
나도 곧 아웃.
저도.
나 암흑, 나 암흑.
오케이.
풀릴 때쯤 말하겠어.
암흑.
왼쪽에 그 친구 있음.
쉘? 가운데 쉘? 쉘 드렸어요.
아, 쉘 있으면 좀 덜 아프죠?
네.
암흑이었는데 디징.
어?
있어? 아니구나.
죽음.
저 중앙, 중앙. 아, 네.
나옵니다. 어, 누군가 풀렸는데?
나 풀림.
저 받았어요.
아, 나 받은 건지 모르겠다.
Good. 아, 한 번 죽었으면 약하다.
저 아직 암흑 안 옴. 이제 온다.
음, 풀림.
아, 왔다 왔다. 좆됐다. 하필 이때 오냐?
그리고 이때 오면 무조건 죽던데, 저는.
오, 살았어.
살았어, 살았어.
사냐 사냐? 해도 있다 아직.
오, 죽었다.
왼쪽 fountain 먹으러 오세요. 왼쪽에 fountain.
배틀 써야지.
안 돼.
어우씨, 이번 거 죽은 건 좀 에바다.
오, 살았어, 살았어.
셔우님 fountain 먹으세요.
네, 잠깐만요.
너무 잘 먹,
이거 갈 수가 없어요. <laughs> 오, 풀렸다, 풀렸다,
<laughs> 푸셨대.
풀렸다, 풀렸다, 풀렸다.
풀렸다, 풀렸다,
나이스.
어, 푼 거 먹었다.
풀렸다. 나이스.
게이드.
너무,
나도 먹었다.
근데 의지 두 개 쓰고 해도 안 까였네?
너무 잘 먹.
오.
어, 그러면은 very good이네요.
해도는 안 까였네요.
Very good.
해도 까인 줄 알았는데. burden이 좋네요.
이거 짤법 올리겠습니다.
burden 처음 써보는데.
어.
네.
burden 몇 초인가요, 지속이?
3초. 의지랑 똑같아요.
음, 3렙은 뭐가 안 좋아요?
95% 확률로 의지가 터져요. 거의 터지긴 하는데 4렙은 이제 100% 터지는 거고.
아,
아, 야야야야야.
확률이구나.
이거 다음 거에 극대입니다. 끝내보죠.
네, 프레이 돌았습니다.
네,
두 번 찍고 올리면 돼요.
네.
한 번 찍었고. Fountain 빠졌다. 오케이, 올립시다.
아야. 네.
나옵니다, 이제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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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주시고.
요.
어,
와, 뭐야, 피 까는 거.
누구 spec up 하셨습니까?
아마,
저요, 저요.
일단
아,
저 아무, 저 아무.
나는 레벨을 올려서 최종댐 4%를 올렸음. 바로 나와요.
그냥 저는 극딜,
오, 나이스. 깨겠는데요? 잘하면?
잘하면.
극, 극딜 아다리가 잘 맞아서,
아, 그럼 맞아.
예, 그래가지고,
사심 세가지고.
한순간에 20조 나왔어요.
하긴, 아다리 안 맞으면 망하죠.
예.
어, 너무 이지한데, 오늘?
그러게요. 아, 또 이때 극딜이. 아니, 또 이때 암흑이네.
어, 저도 안 먹. 조졌다.
풀림, 풀림.
오, 나 풀려. 오, 확 내려갔어, 갑자기.
어, 저도 먹었어요. 게이드.
오.
나 암흑. 아! Fountain이 없는데? 왼쪽에?
어, 이제 깔게요.
먼저 근데 끝나요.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풀려요, 이거. 풀렸다.
감사, 감사.
오, 해도 안 까였어.
한테 깔았습니다.
나이스.
아야야야야.
어, 나옵니다.
나옵니다.
아,
이걸로 잡을 수 있지 않을까?
저는 일단 시체들이에요.
아니, 잠깐만. 아니, 의지가 없어. 아, 오케이. 이 정도면 양호.
합이다.
쭈부님 존버 잘하시면 전원 격파 쌉 가능.
그럼요.
나 해도 살리고 싶은데? 나이스. 누가 에디큐브 급발진한다. 에디큐브 계속 팔려.
어? 나 바보다.
아이고.
더블 점프했어. 대시 써야 되는데. 바보네.
이거 뭐 돈 사람들은 그냥 막 써도 될 것 같아요.
네.
나 암흑, 암흑.
아무? 너 데카 많지?
채혈 드릴게요.
데카 오네 너도.
아니, 야야야야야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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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때려.
깨나?
제발 그만 때려.
끝내주세요. 끝냈다. 나 이거 극대 돌았어.
아, 나 죽어.
어, 제발, 아, 아! 아!
끝났다. 아!
나 죽었어.
어?
오, 에센스? 아, 아니구나. 노드기구나.
음.
<laughs>
에센스처럼 생겼. 와, 이걸 죽어버리시네.
아, 아,
아!
내 결정석 어딨지?
아, <laughs> 어허.
<laughs>